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해발 육백칠십오 미터에 달하는 구룡산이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곳 구룡산은 경북 경산시의 최동극 지점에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요, 예부터 구룡산은 이쪽에 북쪽에 있는 영천시의 북안면, 그리고 이쪽엔 청도군 정산, 이쪽에는 경산시 매남사리, 이렇게 해서 삼 개 시군이 서로 접해 있는 꼭지점에 불쑥 솟아나 있는 저곳 해발 육백칠십오 미터입니다. 이 구룡산은요, 예부터 동해의 용왕의 셋째 딸이 와서 안주하고 그의 자식 아홉 명을 승천시켰다 하는 그런 설화를 그 모티브로 해서 구룡의 생성 그 역사를 전설로 전하고 있는 곳입니다. 동해의 용왕의 딸이 왔다는 것은 결국 이 경산이 경이로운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이 경산은 동해를 아우르는 그러한 고장이다 해서 예부터 구룡산의 정기를 이어받아서 아주 걸출한 인물이 많이 탄생하였던 그런 고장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정치계는요, 국회의원, 시장, 군수들이 연이어서 배출되었다는 그러한 기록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이 연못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수려한 구룡산의 그 산세가 작은 계곡을 이루면서 그 계곡 사이로 스며 내려오는 물들이 고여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른바 용종자 물숫자로서 서서 용수다, 이렇게 전하고 있지요. 어, 이곳에는 경산시의 최동극인 만큼 어, 많은 설화를 간직하고 있고, 또 어, 역대부터 경산시의 관직에 임한한 수장들은 이 구룡산을 맨 먼저 답사를 해서 어, 구룡산에 아주 유서 깊은 길을 받는다 하는 그러한 속설도 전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다음은 이 구룡산 어, 조금 아래 보면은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이르는 곳에 매남사리, 즉 구룡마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구룡마을은 예부터 청정지역이라 해서 어, 농사를 지으면 병충해가 전혀 없다 하는 그런 어, 그 전승되는 이야기가 있죠. 지금도 아마 농약은 살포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때는 이 일대에 작은 집들이 촌락을 이루고 있어서 용성초등학교 구룡분교, 또 그 뒤에는요 송림초등학교가 생기면서 송림초등학교 구룡분교가 있었는데 점차 도시화되고 오지에 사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이제 이주를 하고 나니까 어린애들 울음소리가 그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십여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만 그나마도 어, 자식들은 전부 도심으로 나가고 그 연세가 팔십, 구십 대는 노인들만 살고 있는데 집은 대부분 다 도심에 살고 있는 집하고 거의 비슷하게 깨끗하고 어, 또 아, 아름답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곳에서 도시로 이주한 그 자녀들이 모두 성공해서 그 고향집을 보수해 두었기 때문에 아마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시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이쪽에는 용성면 면소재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이곳은 그 하늘 아래 그 첫 그 마을입니다. 이 경산시의 첫 마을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바로 직진을 해서 올라가면은 구룡마을, 즉 매남사리로 가고, 또 이리 가면은 구룡사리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이 도로 표지판을 보면요, 위로 가면 구룡 쪽이고 옆으로 가면 청도 봉화로 이렇게 돼 있죠. 이 도로 표지판을 보면은 여기가 청도 운문면 그 봉화지구하고 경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어, 저쪽에 북쪽에 보면요, 아스라이 그 이렇게 보이는 희미한 곳, 곳이 있고, 저 건네 멀리는 많은 촌락이 도시화되어 있는 그런 어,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저곳이 바로 영천시 소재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곳은 청도, 영천, 경산이 함께 어우러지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곳은 어, 위치상으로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이르는 매남사리 구역입니다. 행정구역상 매남사리란 뜻이 되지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마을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마을 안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로 내려가면은 옛날에 여기 그 자그마한 촌락에 그 많은 인구들이 살고 있었다. 그렇게 해서 아기들도 물론 많이 있고 해서 여기에 초등학교 분교가 생겼다는 어, 그런 음, 기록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어, 언제 있었는 듯 할 정도로 그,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고, 다만 그때 분교 청사가 있었던 그 땅만 지금 밭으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것도 개인한테 불화를 해서 개인 소유로 지금 어, 되어 있어서 에, 이, 이곳에 오면 항상 옛날이 그리워지는 그런 기분이 그 머릿속에 맴돕니다. 우리 동요에 보면 고향의 봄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바로 그것이 이런 그 촌락을 두고 하는 어, 노래의 소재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어, 하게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함께 가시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꿀끝 꿀끝 꽃대궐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선생님은 구룡마을에 오늘 답사하러 오셨습니까?
아, 예, 옛날에 여기 한 와봤던 추억이 있어서, 어, 또 나도 용성 출신이라서 구룡산도 한번 보고, 그 옛날을 한번 더듬어 보려고 오늘 올라와 봤습니다.
네. 그때하고 지금하고 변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다고?
옛날에 뭐 한 사오십 년 전이었으니까 전부 초가집에 있었는데 지금 뭐 양옥이 들어서 가지고, 어, 완전히 새 동네 됐네요. 그런데 집은 옛날만큼 숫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이 줄어든 것 같네요. 물론 분교도 뭐 폐교가 됐고 그렇다니까요.
옛날에 분교가 있을 때 한번 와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그때 분교의 그림은 어떠하였습니까?
어, 뭐 아담한 그 그 시골집이죠. 그야말로 뭐 교실 한 칸, 그 선생님 계시는 방 한 칸, 뭐 그런 식으로 아주 소규모 어, 학교였죠.
음, 음, 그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아, 요 일대에 어, 약 한 삼십 가구가 옹기종기 살고 있었죠. 그때에도 젊은 이들이 거의 대부분 있었기 때문에 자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어, 운영이 되었고, 그 이후 그 인구가 그 도시화 현상으로 감소되면서 어, 숫자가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폐교에 이르렀죠. 이 집은 대문 자체를 나무형 지주로 이렇게 어, 틀을 만들어 놓고 태극기를 어, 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이색적인 느낌을 갖고요. 이곳은 산악지역이기 때문에 전부 산불 조심이라는 그런 깃대가 꽂혀져 있네요. 예, 안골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에, 이게 이제 에, 집이 완전히 그 도시화처럼 이렇게 담벼락도 깔끔하게 해놓은 집이 있는가 하면 어, 브로크로 이제 이렇게 아직까지 미정비된 그런 집도 보입니다. 아, 이런 집들은 거의 이제 연세가 많은 분들이 살고 있죠. 음. 선생님, 저기 보이는 곳이 그 분교가 있었던 터 아닙니까? 앞에 요게.
예, 맞습니다.
맞죠? 예, 예, 예.
학교장입니다.
그 분교터인데 건물은 흔적 없이 사라지고 터만 남아있네. 예. 선생님은 그 수필가이신 정명수 선생님 아니십니까? 예.
<laughs> 예, 정명수입니다.
예. 안 그래도 지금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이, 어, 고향도 용성이시고 또 용성 어디십니까?
예, 고종입니다.
고죽이시죠? 네네. 고죽 하면은 그 신라시대 때 원효대사가 창건한 대흥사지가 있는 그 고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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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골짜기입니다.
예. 이 구룡마을에 최초로 오신 적이 언제쯤 됩니까? 기억하시기에?
어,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 공무원 처음 시작하고 난 바로, 어, 그 해니까 칠십일 년 십이월에 에, 예, 지방에 근무하면서 동장님을 따라서 점심 먹고 걸어 올라왔는데, 여기 오니까 캄캄한 밤이 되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동장님 댁에 자고 주민들하고 앉-, 사랑방에 앉아서 이런저런 살아가는 얘기도 하고 했는 그런 기-, 기억이 아주 참 지금도 뭐 생생합니다.
네. 자, 이 골목을 한번 내려가 보면서 그때의 기억을 그 되살려서 한번, 어, 옛 모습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모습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뭐 그때야 뭐 아시다시피 시골에 다 그렇지만은 초가집이었고요.
네.
어, 또 이 골목도 지금은 이제 차량이 다니는 만큼 넓잖아요.
네.
근데 한 사분의 일 정도 오솔길로 그렇게 이제 골목골목, 물론 포장은 안 됐고요.
네.
흙길이고, 예, 담장도 뭐 이렇게 흙담장 그렇게 돼 있고요.
네. 음.
지금 보시다시피 전부 그 지붕이 다 개량이 됐고 현대주택이 많이 들어서 있지 않습니까?
네네.
동네가 완전히 탈바꿈한 것 같아요.
네네.
어, 요 몇 년 만에 이렇게 이제 참 도시화가 된 어떤 시골인데, 옛날에는 아주 오지마을이었거든요.
음.
뭐 차량도 못 들어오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면소재에서 걸어오는데 한낮이 걸렸단 말이에요.
네. 네.
점심 먹고 출발했는데 여기 오니까 밤중이 됐으니까, 예, 그렇게 참 오지 마을이었는데, 요거 가면 뒤에 또 공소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음. 네.
천주교 그 박해를 받을 적에 천주교인들이 이렇게 숨어 숨어 어, 올라온 게 여기까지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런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래 선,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는 그 가운데 제가 두 분을 한 살펴보니까 에, 역시 그 휴경지가 참 많습니다. 그 휴경지가 많다는 것은 에, 그 연세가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거주를 거의 대부분 하고 있다는 그런 거를 입증해 주는 듯하고, 앞에 보이는 요 일대 저기 멀리 멀리 수양버들이 있는 저 옆쪽이 아마 그, 그 분교가 있었던 곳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 위치가 그 맞죠?
인구가 주, 줄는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일단은 예,
지금 봐서는 뭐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아마 저 정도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에, 이 집은 보니까 그 토담집을 지어서 <laughs> 예, 예.
예, 옛날 그대로 이제 지붕만 옮겼는 거지, 예, 옛날 집 그대로입니다.
아주 아주 그 참 그 고색창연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어, 있습니다.
예.
보니까 예, 이쪽에 이제 이렇게 본 모습이 드러나는데 아마 정면에 보이는 이곳이 어, 구룡 분교자리가 아, 아니겠느냐 하는 그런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얼핏 보아도 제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몇 번 다녀갔거든요. 그래서 앞에 보이는 이 터가 아마 분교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예, 예, 예.
그때 청, 그 교사가 한동 자그마한 게 있었고 관리사가 한동 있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에 그 당시에 어, 선생님이 좀 저는 어, 성함을 잊지 않죠.
그래.
그, 그 선생님이 이대영 선생님이라. 그래 늘 이대영 이대영 하면서 그 기억이 제가 나이가 칠십이 넘어도 그 함이 그, 그 기억나는 거 보면 그분이 정말 이곳에 자청에 오셔서 그 후배 양성을 위해서 훌륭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겠습니다.
네네. 어, 어, 어.
예, 이 앞에가 이제 지금 휴경지인데, 옛날은 그 이게 전부 아마 논으로 알고 있습니다. 천수답으로 알고 있는데, 이곳에는 농약을 치지 않으니까 메뚜기가 참 많았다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조그마한 이 또랑에는, 또랑카니까 이상합니다.
<laughs> 예, 미꾸라지, 예.
또랑에는 그 미꾸라지가 이 시점쯤 되면 아주 뭐 살이 통통하게 쪄서 이렇게 나오고, 그게 추어탕 재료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마침 이야기를 한 지가 이제 추어탕에 넣는 산초나무가 이게 앞에 보이네요.
<laughs> 예.
네.
그 요런 집도 아마 이 주민들 집이 아니고 별장식으로 아마 그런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아마 그런 듯 합니다. 예. 예. 아주 참, 예, 운치가 있고.
공기가 워낙 좋은 곳이니까. 예.
여기서는 뭐, 그, 산소를 좀 채취해가 도시에 가서, 어, 그래, 그, 또 이래 산소 요새 청송에 보니까 산소를 모아가 파는 그런 어떤, 어, 그 프로젝트도 한번 구상을 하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얼핏 들었습니다만, 여기가 아마 참 청정지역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구룡산 아래 에, 첫 동네인 에, 구룡마을 행정구역명으로 매남사리 그 이모저모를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천구백칠십 년대에 비하면 집이 아주 깨끗하고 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는 사람 하나 그 찾아볼 수 없고 아주 그 고즈넉한 그런 느낌마저 들고 태극기만 곳곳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모습이라면은 이 일대에 그 어린애들이 뛰어놀고 산토끼 노래도 부르고 또 학교 종이 땡땡 친다, 나의 살던 고향은 어, 퐁당퐁당 돌을 던진다, 누나 몰래 돌을 던진다, 이런 아름다운 노래소리가 골목마다 이렇게 들렸는데 지금은 그때의 운치를 느낄 수 없는 게 정말 안타깝다 하는 그런 마음과 함께 옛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생각하니까 문득 나그네 마음은 격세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모처럼 청명한 날 구룡산과 구룡마을을 답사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로 영광스러운 그러한 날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도 함께 구룡산의 그 강한 좋은 기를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궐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